과연 어떨까? 안녕하세요. Hello. 우와, 물을 쏟았습니다.
来，我教你游对吧？
와우, 이게 일개 찐 노숙의 느낌. 우리도 노숙자 중 한 명이.
20만
자, 우리가 지금 거의 국제 노숙 신세를.
국제 미아가 되고 있어.
<laughs> 분명 우리는 호화롭게 호텔에서 자고 싶었는데 맛있는 거나 먹자 이러는 거.
그니까.
판다. 안녕. 귀엽구만. 그 얘기 들었죠. 그 바르샤바 가는 사모님께서 중국 공항이 밤에 악명이 높다고.
훔쳐갔네.
아니 그런 거 아닌데 완전 깜깜하고 아무도 없대. 문이 왜 다 닫혀있지? 아, 깜깜하다. 밤이군. 돌다 돌다 다시 온 이곳. 아, 이 비행기는 안 가고 있네. 아, 물이 왜 이렇게 찔끔찔끔 나와? 아우, 태연아, 나 클렌징 폼 한번 빌려주면 안 돼?
머리 진짜 예쁘다.
머리 진짜. 아, 머리 묶고 씻을걸. 아, 얼굴 왜 이렇게 뒤집어졌지? 우리의 구세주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실시 아니라고? 한국분이라고?
야채 크래커. 야채 크래커 먼저 먹어볼게. 이게 중국에 있는 향수를 파는데.
진짜? <laughs>
请用冰开水。
야, 왜 이렇게 미지근해? 어제 우리가 갔던 것보다 좀 큰 것 같아. 많이 채워졌다. 이걸 먹고 KFC 문 열면 KFC 갔다가 하오.
버티다가 KFC로. 네.
Good. 살다 살다 KFC 오픈런. 아, 아직 문을 열지 않았다. 물을 마시려고 했는데 하나가 진짜 뜨거워. 아, 중국 KFC.
중국에서 먹는 첫 음식점이랍니다.
<laughs> 첫 음식점이랍니다. 아니다, 우리 스타벅스 먹잖아.
그거는 간식이지.
<laughs> 그거는. <laughs> 최근 들어서 시간이 안 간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진짜 시간이 너무 안 간다. 그래서 지금 비행기가 2시 10분 비행기거든요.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 지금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은 이렇게 곳곳에 자판기가 있긴 합니다. 중국 공항에. 근데 거의 다 지폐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. 여기도 다 현금밖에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보면 신기한 게 유심 자판기가 있어요. 여기서 유심을 살 수 있는 것 같은데? 아, 요런 느낌? 이런 게 있네요. I love Beijing. 저 물 되게 시원할 것 같아. 세출물. <laughs> 별일이다, 별일.
Where are you from?
I'm from Korea, South Korea, yeah.
Are you living in England or living in Korea?
I live in Korea, but I'm gonna study in Germany.
Okay. Where in Germany?
Yeah. Leipzig. I'm a YouTuber.
Oh, are you?
Yeah, you can search. Working?
I don't know. But it doesn't.
But yeah.
I'll search in England because here, because of the Wi-Fi, it doesn't work very well.
Ah, yeah.
The Chinese restrictions.
<laughs> 친구 만났어요. I'm laying over in Beijing.
Oh, 18 hours to London.
Yeah. This flight, right? But yeah.
Oh, you've been here for 18 hours. Oh, no. <laughs>
Oh. <laughs> Bye. Ah, what's your name?
Ioana?
Yuana?
Yes.
언젠가 someday we will meet. Yeah, someday. 드디어 간다. 우린 런던으로. <laughs> 야, 잘 있어라. 두 번 다시 안 오고 싶지만 와야 된다는 것. 자, 여기 라운지 호텔 룸을 사용해 볼게요. 야, 우리가 이런 것도 하고. 라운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3층으로 갑니다. 띵동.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느낌은 이런 느낌. 이런 곳이고, 다 무료로 제공한다고 하네요. 302. 우와.
룸에 들어왔고, 더 켤 수 있구나. 불을 이렇게 더 켜니까 훨씬 낫다. 침대 베드가 진짜 방은 쪼만한데 있을 거는 다 있다. 샤워는 밖에 있고요. 근데 제가 약간 이런 거 예민한데 베개가 너무 더럽네요. 뵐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팁 틀어볼까? 아, 안 틀려. 아까 공항 화장실에서 <laughs> 세수를 했기 때문에 좀 이따가 샤워를 하고 싶네요. 아, 지금 샤워하고 올까? 아무튼.